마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의 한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아, 더러운 귀신, 어, 귀신이 어떤 사람에게서 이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귀신이 어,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쉴 곳을 찾았는데 쉴 곳을 얻지 못하자 이런 생각했습니다. 내가 나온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 보니까 어, 깨끗하게 어, 소재가 되어 있고 또 어, 수리도 되어 있고, 근데 그 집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귀신이 가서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거기 들어가서 거기 거하게 되었다고 어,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귀신 들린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된 것은 당연하겠죠. 아, 지난주에 옛사람 벗어버리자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적 삶에서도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벗어버리고 비워두기만 하는 것으로는 모자라는 거예요. 다시 어, 채워야 합니다. 회개와 회심에 대한 어, 아주 익숙한 비유가 있습니다. 어떤 비유냐면 잘못한 기차에 대한 비유입니다. 내가 타고 있는 기차가 내가 가야만 하는 그 목적지로 가는 기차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얼른 내려야 합니다. 그런데 내리는 것만으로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내려서 그냥 거기 서서 거기서 그냥 방황한다면 사실 내리나 내리지 않으나 뭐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내가 가야 하는 방향의 기차로 갈아타야 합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한다 했는데 벗어버리기만 하면 안 돼요. 옛사람을 벗어버린 후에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새 사람 입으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 입어라 그랬더니 새 사람을 입는 것이 마치, 마치 옷 입듯이 또 그냥 입었다 벗었다 할 수 있는 것, 그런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새 사람을 입는 것은 그렇게 옷 입듯이 입었다 벗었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새 사람 입는 것을 바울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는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는다. 하나님이 처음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 그냥 대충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만 죄가 세상에 들어와서 사람 안에 있는 그 하나님 형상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형상이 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도 끊어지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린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십자가에서 주심으로 다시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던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게 된 것이에요. 다시 지으심을 받게 되는 새로운 창조, 재창조, 하나님의 형상으로 거듭나는 그 거듭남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유대인의 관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을 때 주님이 말씀하셨죠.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랬습니다. 물론 이 거듭난다는 말은요, 니고데모가 오해했던 것처럼 이미 장성하여 늙어버린 우리가 다시 모친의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그러한 탄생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다시 친절하게 말씀해 주셨죠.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거, 거듭나는 거, 예수님 말씀에 따르면 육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물, 즉 성령으로 나는, 위로부터 나는, 하나님을 따라 나는 것, 영적 변화가 일으키는 우리 존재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행동의 변화 또는 사람의 결심, 결연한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제 이렇게 변해야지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듭남의 역사는 성령의 사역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입니다. 성령이 우리를 거듭나게 하세요. 지난주에 제가 구원의 서정에 대해서 얘기, 말씀드렸는데, 이 구원의 서정에서 보면 중생의 역사는 언제 일어나냐면 회개 전에 일어날까요? 회개 후에 일어날까요? 회개 전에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으면 바로 중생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거듭나기 전에 우리의 상태는 죄와 사망의 영, 사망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그런 어, 죽음의 권세 아래에 있는 시체와 같은 그러한 존재입니다. 시체이기 때문에 아무런 영적 반응을 일으킬 수 없는 그런 존재였어요. 죽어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위로부터 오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일으켜 세우실 때까지, 다시 살게 하실 때까지, 다시 말하면 거듭나게 하실 때까지 우리는 회개할 수, 회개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면 비로소 우리의 영이 살아서 부르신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을 인식하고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그 하나님의 그 밝은 빛 앞에서 우리의 죄악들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자신의 처지를 발견하게 되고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의 그 절망적인 자아와 죄악을 발견하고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나야만 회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후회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거듭났다는 사실을 자기의 신앙을 신앙적 삶으로 표현하게 되는 것이죠. 신앙과 성화의 과정이 신자의 삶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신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구원의 길에 들어서게 되면 회개하고 회심하게 되고 반드시 새 사람으로의 삶을 그 삶 속에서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듭난다는 것은요, 우리 옛사람이 죽고 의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입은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인데, 그냥 우리의 자아 또는 우리의 영성이 좀 이렇게 새로워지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변화를 요구하는 거예요. 이 거듭나는 우리 자아가 새롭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아예 우리의 자아가 죽고 우리 안에 우리의 자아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는 것으로 설명되는 거예요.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십 절에서 신자들에게 그랬죠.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너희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유명한 바울의 고백이 나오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요, 우리의 자아는 그대로 있고 옷 입듯이 그냥 행동 거지만 살짝 바뀌는 그러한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우리의 자아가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완전히 변화되는 절대적이고 전폭적인 변화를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행동이, 삶이 바뀌는 것은 우리의 그 존재의 변화 때문에 오는 그러한 삶의 열매일 것, 열매인 것이지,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최종의 변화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거듭남의 열매들, 신자들의 행동과 삶의 변화도 거듭남과 함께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타나야만 합니다. 주님이 마태복음 칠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하셨습니다. 그, 그들을 어떻게 알아요? 나무를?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 열매로 아는 것이에요. 모양이 이쁘다고 해서 좋은 나무가 아닙니다. 열매로 그 나무가 좋은지 좋지 않은 나무인지가, 나쁜 나무인지가 결정되는 거예요. 판가름 나는 것이에요. 신자의 변화된 삶이 신자를 거듭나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변화된 그 삶을 통해서만 우리가 신자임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신자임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다는 사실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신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신자는 그리스도처럼 생각하고 그리스도처럼 말하고 그리스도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사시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닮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닮는 게 무엇일까요? 영화나 이런 그림에 나오는 예수님처럼 수염을 기르고 머리를 기르고, 제가 옛날에 그랬어요. 머리 기르고 예수, 수염 기르면서 예수님 닮는다고. 근데 그렇게 해서 예수님 닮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신자들에게 그리스도를 닮으라 그랬죠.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고 했습니다. 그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랬어요. 우리를 죽음으로 내어몬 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죄가 바로 교만입니다. 겸손을 잃어버리는 것이 죄입니다. 아담이 하나님에 대하여 높아지려고 했기 때문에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말았어요. 스스로 높아져서 선악을 판단하는 선악의 판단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그래서 선악을 알게 된다는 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이 금하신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와 함께 사망이 들어오게 된 것이죠. 아담 이후의 세상을 로마서가 표현하기를요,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있어야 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대신 차지하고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으로 바꾸어버린 것이죠. 하나님의 자리에 스스로 올라가서 교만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존재가 된 것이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런 세상 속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의 죽음이, 그의 구원이 어디에서부터 오신지 아십니까? 그의 죽으심, 그의 자기 비하와 겸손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이 오게 된 거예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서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시고 사람으로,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거하시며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종이 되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우리가 짊어지어야 할 수고하고 무거운 그 짐을 주님이 대신 지셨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이 체혈하시고 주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의 겸손과 비하를 통해 우리에게 새 생명이 허락된 것이에요. 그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시고 그의 사심으로 우리를 새 사람으로 살게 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새 사람으로 우리 안에 죄된 본성에 물들어져 있는 그런 자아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살게 하신 거예요. 바울이 그것을 고백한 것이죠. 그러므로 새 사람을 입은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우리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의 이 마음을 가지고 겸손과 자기 비하의 마음으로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열매로 맺어야 하는 거예요. 새 사람을 입어서 새 사람으로 산다는 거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겸손과 자기 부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주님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뭐 어떤 다른 것을 요구하신 적이 없었어요. 돈을 갖고 오라거나 아니면 재물을 갖다 바치라거나 주님 그런 말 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가 요구하는 것은 오직 자기 부인과 겸손입니다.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신자가 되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좇으라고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한 아이를 불러서 둘러싸고 있는 무리들 한가운데 세우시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이 어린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면, 이 어린아이처럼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시죠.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다 그랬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는 것, 자기를 낮추는 자가 되는 거예요. 겸손한 자가 되는 거예요. 겸손이 천국에 들어가는 자의 유일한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천국 같은 교회가 돼야 되는데 우리 교회가 천국이 되지 못하고 지옥을 닮아가는 것은 겸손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무익한 종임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구원 얻은 것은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우리의 구주가 되실 뿐만 아니라 성경에 보면 우리의 주가 되신다 그랬어요. 영어로 표현하면 the Lord죠. Lord. 주님이 주인이란 말입니다. 주님이 주인이라는 말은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의 관점에서 표현하면 우리는 노예라는 말이에요. 성경에 종이나 하인이라고 나와 있는 것의 대부분은요, 아, 바르게 번역하면 노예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권리가 전혀 없는 노예. 세경받고 일하는 그러한 하인이 아니라 노예예요. 주님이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시니까 우리가 주님하고 맘먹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주님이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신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셨기 때문에 친구라고 부르는 것이지 우리의 신분이 주님의 친구라는 말은 아닙니다. 성경에는 사도들이요, 주님을 친구라고 부르는 경우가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적인 삶을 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그의 말씀에 따라 교회를 섬기는 것은 volunteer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실천하는 것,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 봉사하는 것, 이런 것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자유인인 것처럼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뭘 해준다고 생각합니다. 헌금도 해주고 봉사도 해주고 예배도 참석해주고, 그래서 구원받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교회의 사명들에 대해서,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양육되는 것에 대해서, 섬기는 것에 대해서, 선교하는 것에 대해서 무관심한 사람들이 많아요. 또는 하면서도 생색을 냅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 하기 때문에 교회에 문제가 많은 거예요. 예배하러 오시는 거요? 하나님을 위해서 해드리는 거 아닙니다. 목사를 위해서 해주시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노예이기 때문에 순종하여서 모든 일을 감당해야 하고, 그리고 수고롭게 일한 후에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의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고백해야 하는 것이에요.
세속의 삶의 문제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불평이 많고 바라는 것들이 많습니다. 신자들도 세속의 것들에 욕심을 가지고 그래서 신앙을 세속의 것을 얻는 수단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사 절에 보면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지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이 큰 이익이 된다고 했습니다. 겸손하여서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만족하는 것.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것들이 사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격보다 훨씬 더 넘치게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자가 신자라는 말이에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섬김 받는 것을 좋아하죠. 다른 사람들이 나를 섬겨주지 않는다고 불평합니다. 스스로가 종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섬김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그래요, 이 교회는 사랑이 없어. 그렇게 교회 비판하죠. 왜 교회에 사랑이 없습니까? 내가 사랑받지 못해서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지 않아서 사랑이 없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께 영생의 길을 물었던 그 율법사처럼 항상 물어봐요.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누가 날 사랑해 주죠? 그 물어보는 거예요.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런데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웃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물음에는 대답하지 않아요. 스스로 섬김과 사랑을 베푸는 이웃이 되어주기는 꺼려하는 거죠. 겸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같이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스스로 종이 되어 죽기까지 복종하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입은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새 사람의 열매들을 우리의 삶에서 맺어야 해요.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이 열매들로만 우리가 거듭난 새 사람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어를 새 사람을 입으라 정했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겸손의 새 사람의 열매들을 많이 맺으시길 바랍니다. 사랑 받는 것도 좋지만 사랑하는 것이 더 크고 복된 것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섬김 받는 것도 좋지만 섬기고 돌보는 것이 더 큰 복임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열심히 주님의 교회를 섬겨 오셨지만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되고 봉사하고 선교하는 이것이 내가 주님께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기 목사가 몇 명 안 되는 사람 놓고 공부하는 것이 안쓰러워서 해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종이기 때문에 예배해야 되고 말씀을 배워야 하고 섬겨야 되고 전도해야 되고 선교해야 하는 것을 깨닫고, 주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의 해야 할 것을 했습니다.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겸손의 새 사람의 열매들이 많이 나타나는 우리 교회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